안녕하세요, 드낙입니다. <laughs> 아, 그동안 제가 어, 영상을 제대로 한번 올리질 못했네요. 너무 바쁘다, 바쁘다는 핑계로 진짜 영상 한번 제대로 못 올리고 그랬는데, 오늘은 여권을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권이 나와서 여권 찾으러 갔다 왔습니다. 아, 촌놈이 진짜 여권이란 걸 처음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요렇게. 야, 제가 참 외국까지 나갈 줄은 진짜 꿈에도 몰랐습니다. 자, 저의 약혼식입니다.
And groom, and Gloryfield Cabino as a bride. We would like to ask your divine presence and the presence of our good absolute ancestors, together with these children around you today, this moment. May your blessings, guidance, guidances, and loving. Meron daw silang prepare.
네, 약혼을 한 우리 이성우 예비신랑님이
So,
앞으로 나가.
예비신부인 글로리필
siya.
카메라 앞에 갖다 놔.
카비노 씨에게 깜짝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Tayo ka daw, Gloryfield, kasi parang
오, 저쪽에도 있네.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 앞에 카메라 앞에서 좀 더 가까이서 얼굴 맞춰서
mag, mag mauna daw muna si ano si Soshi magbigay.
네.
무릎을 꿇고, 무릎 꿇고, 무릎 꿇고.
네, 프로포즈, 프로포즈를 하도록
아,
Magpo-propose daw siya sa'yo.
하겠습니다.
받는 신용을, 받는 신용을 하세요.
Okay? Tapos, anuhin mo na yung kamay mo na parang uh, tinatanggap mo siya.
Will you marry me?
Okay.
오케이.
Okay, congratulations.
오.
축하 파티. 맞아, 맞아. <laughs> 아니야, 괜찮아요. 안 보여도 되고 내가 이따가 고쳐보면 될게. One, two, three. 그리고 이쪽으로.
일단 온라인으로 가약식을 잘 끝냈습니다. 잘 끝내고 이제 결혼식을 앞두고 있는데, 그 결혼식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이일 날 필리핀 마닐라에서 필리핀 마닐라 협회라는 곳이 있어요. 그쪽에서 축복식을 거행합니다. 제가 통일교를 통해 가지고 결혼이라는 걸 좀 하고 싶어서 회사 옮기고 하면서 좀 알아봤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래저래 알아보면서 거기에 이제 통일교를 열심히 다니면서 교회를 다니면서 이것저것 해달라는 거, 나도 해야 된다는 거, 그런 걸 열심히 했어요. 했더니 결과가 나와서 요번에 이제 결혼식을 합니다. 사월 십이일 날. 제가 필리핀 가서 일단 최소한 제가 필리핀 가서 최소한 이십일 일 이상을 체류를 해야 필리핀에서 그 결혼 허가를 내준대요. 그래서 요번에 사월 구일 날 필리핀으로 갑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 구일 날 가서 십이일 날, 십이일 날 결혼식을 하고, 거기서 결혼식 하고 나머지 서류랑 정리하고 뭐하고 하면서 일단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다 하고 그러려고 지금 이제 준비 중이거든요. 노트북 구매해서 거기 가서도 뭐 좋은 데 있으면 영상도 좀 찍고 그런 것도 좀 하고 해, 해가지고 올리려고 제가 영상 편집할 만한 노트북을 하나 구매를 했는데 진짜 싸게 구매를 했습니다. 싸게 구매하고 노력 많이 하고 있으니까 많이 좀 지켜봐 주십시오. 필리핀 가서도 좋은 그림, 좋은 사진, 뭐 그런 영상 같은 거 많이 올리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거기 가서 할 일이 뚜렷하게 정해져 있는 것 같진 않고, 일단 제가 서류 접수하고 뭐하고 그것 때문에 좀 바쁘겠지만 그래도 여기저기 놀러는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놀러는 다닐 수 있으니까 <clears throat> 다니면서 좋은데 그런 데 있으면 소개도 시켜드리고 영상도 한번 찍어서 올려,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려고 제가 어 노트북도 하나 구매했고 진짜 큰맘 먹고 준비했습니다. 이것저것 준비하고 이제 사월 구일날
와, 역대급이다, 역대급.
제가 한국을 뜹니다. 한국을 떠서 필리핀 마닐라 마닐라 가서 거기서 일단 말일까지 생활을 해야겠죠? 말일까지 생활을 좀 하고 그 안에도 영상 몇 개씩 될 수 있으면 많이 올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좀 기대 좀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